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한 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종은 하나님이 부르신 사역 중에 낭망하여서 헛되이 수고하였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지쳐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사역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종이 하나님께 어떤 사역을 받았는지, 사역을 임하는 자세는 어떠한지를 보며 동시에 이 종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일 절을 보시면 섬들, 먼 곳 백성들에게 귀를 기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맡은 자로서 이 사람은 먼 곳, 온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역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예정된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사역은 우리가 살면서 어느 기간 동안 감당하는 삶의 일부가 아니라 삶 전체에 걸치는 사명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분이시란 것이며, 그렇게 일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신 분이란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계획하시는 그 사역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서 이 종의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패역한 이스라엘 가운데 입이 날카로운 칼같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부르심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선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칼로 비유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에서도 우리, 우리의 유일한 무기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히브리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인 우리 마음 가운데 찔림을 줍니다. 즉 이 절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종이 그 당시 아주 패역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케 하는 사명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가 하나님의 종임을 알 수 있는 구절인데요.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는 자에게 너는 나의 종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종이라 하는 건 분명히 낮은 신분이고 종의 확실한 특징은 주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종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칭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성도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낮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임을 먼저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역에 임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높이려고 노력하며 스스로 높아지는 그 세상의 기준과 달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준은 스스로를 낮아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또한 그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는 이런 신앙의 원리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 이 하나님의 종이 분명하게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이 종은 자신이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았을 때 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사역을 감당하였으나 거기서 맺히는 열매를 보지 못하여서 굉장히 낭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헛고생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겸손한 자세를 분명하게 유지하고 있는데요. 해당 구절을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저는 헛되이 수고했습니다. 온 힘을 다했으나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 일을 판단해 주실 것이며 내 하나님께서 내가 받을 보상을 결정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자신의 수고가 헛되이 보이지만 그것은 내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일이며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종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는데요. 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하나님의 종으로 지으셨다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께서 나의 참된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사역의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고 아무런 결실이 보이지 않아 헛고생을 한 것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역의 자리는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감사하게 나를 초대하셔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뿐임을 우리가 고백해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그 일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할 때 이 종이 오 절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선 하나님께서 이 종에게 새로운 사역을 주십니다. 이 새로이 주시는 사역을 통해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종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오늘 큐티 해석에서도 나와 있듯이 이 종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이 메시아, 그리스도로 보는 것이 가장 타당합니다. 왜냐하면 먼저 이사야에서는 이 구절이 아니라 많은 구절에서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언급되고 있으며, 또한 지금 하나님께서 새로이 주시는 사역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이방의 빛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회개케 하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이 사역은 분명한 메시아의 사역이므로 이 종이 메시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러한 메시아로서의 사역은 칠 절에서 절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고 백성에게 미움을 받으며 관원들에게 종이 된 이 하나님의 종에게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낮아지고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왕에게 경배받는 존재로 높이신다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분명히 이 하나님의 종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메시아가 왕의 왕이 되십니다. 그 이유는 메시아께서 낮아지고 낮아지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고통을 당하심을 인내하셨으며 평생에 걸친 사역 가운데에서 특히나 공생애 삼 년간 그렇게 많은 사역을 하셨음에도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모든 사람들이, 모든 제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엄청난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는 도망간 제자들이 원망스러울 수도 있고 그런 제자들을 보며 자신이 헛고생을 한 것 같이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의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영광의 자리로 높여주신 것입니다.
혹시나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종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면 이 맡겨진 사역들에 대한 적용을 우리한테 할 수 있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은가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께서 보이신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당하신 모든 고통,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그리고 영광 받으시는 그 모든 것들에 함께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려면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에도 우리가 참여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역, 거기에 따르는 태도, 그리고 그 결과 모두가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으며 따라야 하는 모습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기꺼이 낮아지고 낮아지셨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낮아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감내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받은 자가 보내신 자보다 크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모습을 닮아가고 예수님보다 더욱더 낮아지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그리하셨듯이 우리가 태어나기 전, 창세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사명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예수께서 고난당하셨듯이 우리도 이 땅에서 분명히 고난을 받을 것입니다. 지금 고난 중에 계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몇 년, 몇십 년을 교회에서 많은 사역을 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셨지만 아무런 결실을 보지 못하시고 마치 내가 헛고생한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그럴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예수님께서 그리하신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사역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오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신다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